돌아가야 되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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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빨리.
죽였다! <laughs> 다 죽였어, 내가. 가시죠.
네.
다시 안정된 생활로 돌아온 우리에게는 자원 수급이 필요했다.
얘네 뭐라, 찍소리도 안 와?
아무 말도 우리 외국인인 줄 아는 거 아니?
채팅으로?
새로운 부족원을 받으러 블루오벨로 갔는데 그 전에 늪지 열병을 한번 치료할 필요성을 느꼈다.
경험벽이 병 한번 치료하고 올까? 싹 한번 치료하고 올까요? 저희 다? 갔다가?
늪지 열병에 걸리게 되면 캐릭터가 기침을 하면서 우측
오케이, 꿀도.
블루오벨 너무 아까운데 그러면서?
하단에 이런 마크가 뜨게 된다.
네.
다른 라그 갔다 와야겠다.
근데 이거 싸우면 생기지 않아?
치료 방법은 아주 간단하다. 서버 이동을 한 후에 다시 돌아오면 된다.
저는 병 치료했습니다.
몇 시간 안에 또 걸리죠?
다 해, 다 치료해야 돼, 다 치료.
피도 안 달잖아요, 근데 이거.
스탯이 근데 9대2 되잖아요.
피통이 작아졌네?
응, 피통 작아져요. 80.
아, 쓰레기.
이속만 20% 증가하고 all stat 20% 다운. 늪지 열병의 효과로는 all stat 20% 감소, 하지만
이속이 증가, 이거 하면?
20% 증가.
이동 속도는 20% 증가하게 된다.
나갈래.
근데 무게가 20% 다운되잖아요. 사장아, 너 뭐 자신 있어? 뭐 할 거야, 너?
나 뭐 할까?
일단 레벨업부터 하고.
자원 캐야 돼.
너 어딨냐?
나 블로우벨.
내가 블루오벨인데? 아, 있다.
내 블로우벨인데?
일로와.
새로운 부족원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다. 이름 사장, 나이 20대 초반, 4년 전에 비공식에서 적으로 만났으며 현재 AF에서 같은 부족원으로 활동하고 있다. 특이하게 바다를 좋아하며 오징어같이 생겨서 그런지 투소를 굉장히 좋아한다. 아크를 굉장히 못하지만 잘하는 것처럼 비추어지는 것을 좋아.
시불놈.
언더.
스몰 트라이브는 트래키가 도망가? 도망갔는데 자꾸?
아니야. 뭘 스몰 타임은 무슨 트리케가 왜 도망가? 몇 시지?
현재 시간 새벽 4시, 플라이님과 나만 남은 상황.
4시니까 한 4시간만 자고 있나서 올까 다시? 아, 몇 시 올라나? 당근송이가. 덕후님 일찍 오는 편이?
덕후님?
응.
모르겠습니다. 언제 올지.
루비님은?
루비님은 원래 아침에 오고, 덕후님은 맨날, 원래는 요즘에 계속 새벽반이었어요, 원래는.
아, 집이 내일까지만 딱 살아있으면 좋을 텐데.
간만에.
참 스타트가 힘들어서.
아, 한 명만 더 있으면 딱 좋은데.
응.
일단 우리는 너무 늦은 시간까지 게임을 플레이하여 공업용 화로를 만들어 놓고 숨겨놓은 이후에 내일 와서 다시 시작하려고 했었다.
말만 해놓고 뭐 상황 봐가지고. 아, 용광로 만들었다.
이제 그 불빛 보고 얘 이제 쳐들어온다.
아니, 이거 지금 숨겨놓을 건데 뭔 소리.
어디다 숨겨, 잘 숨겼다 소문날까. 아, 소문나면 안 되죠. 내일 뵙죠.
예, 고생했어요.
알겠다. 집이 살아있다면.
그리고 마지막 남은 플라이님까지 잠을 청하러 들어가셨다.
바이바이요.
네.
그리고 나도 템을 정리한 후에 자러 갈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일단 부족 로그를 확인해보니 누가 터렛에 맞아 죽은 건 아니었다. 그리고 혹시 모를 전투를 대비해 내 키트을 챙기고 터렛을 보강하였다.
씨, 혼자 있는데 거기 쳐들어오면은 어째야 된디야.
터렛 머리가 우측으로 돌아가 있는 것을 보아 적은 우측으로 숨어있는 것이 분명했다. 대화를 시도하려는 것으로 보아 이 친구는 쫄아있는 게 분명하다.
그런데 나도 쫄아있는 상태라서 그냥 놔주기로 했다.
이거 쫄깃쫄깃하니까
왜냐하면 사람의 심리상 이렇게 착한 척을 해주면 고마워서라도 하루 정도는 건드리지 않기 때문이다.
뭐 킬러 날라 그런 것 같은데? 어.
그렇게 나는 집으로 다시 돌아와 그리핀과 프테라 그리고 용광로를 숨길 곳을 찾아야 했다. 오늘은 여기까지!